자, 안녕. 오랜만에 인사한다. 지금 그 한 한 달, 두 달, 석 달 전부터 이 Yooshi라는 플랫폼을 어, 알아간 상태에서 내가 Yooshi를 들어가고 지금까지 요시 채굴, 그 다음에 요시 플랫폼에 있는 드나켓, 그 다음에 스타몬까지 요렇게 세 가지로 지금 운영이 되어 있는데, 지금 하루 이틀, 한 이틀 상간으로 지금 Yooshi의 가격이 아, 천정부지로 올렸거든. 거의 뭐 진짜 요새 떠들썩하게, 야, 이건 일론 머스크까지 알 정도 아닌가, 달나라 간 거 아닌가, 화성 갈 거야 하더니 진짜 화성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은 살짝 내려온 상태다. 어, 이거는 뭐 거의 경이로운 수치가 아닌가 싶다. 지금 초반에 들어갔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수익 자체가 엄청날 거야. 내가 알고 있는 수익만 해도 엄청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뭐 무엇 때문인지 몰라도 조정을 조금 받아서 내려온 상태지만, 지금까지도 그래도 이 금액 자체는 워낙 높은 거다 보니까 아, 앞으로의 이 향, 향후 미래가 참 밝지 않나 생각을 한다. 어, 진작에 Yooshi를 알고 더 빨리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더 늦지 않은 점 너무나 감사히 생각하고, 지금 Yooshi가 상당히 올라가다 보니까 Yooshi에 관심 가지는 분들이 조금 생기더라고. 그래가지고 Yooshi를 어떻게 사냐, 뭐 어떻게 구하냐, 뭐 거래소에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문의가 핏발치게 안 오더라. <laughs> 한 두어 건 정도 물어본 분들이 있던데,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뭐 넷마블, 엔씨, 뭐 넥슨처럼 알지 못하는 플랫폼이겠지. 그러나 향후 뭐 일, 이 년 사이에, 뭐 짧게 몇 달 사이에도 아마도 사람들이 많이, 어, 많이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Yooshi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요시 플랫폼 모바일이나 아니면은 핸드, 인터넷 들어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는 뭘 모르겠어. 다른 데 거래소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다 보니까 요걸 누르게 되면 팬케이크 스왑으로 넘어가게 되고, 내가 비엔비가 있다고 한다는 가정이라고 한다면 이 Yooshi를 구매할 수 있다 이거야. 지금은 상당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도 가격대가, 가격대에 비해서 요시 가격이 너무나 작아. 지금 영 점 일 부부가 뭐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육천삼백만 개인데, 아, 뭐 한두 달 전만 해도 영 점 일 부부면 거의 뭐 일, 이억 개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
지금 가격대가 진짜 상당히 많이 올랐어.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부담이 좀 많이 될 거야. 그래도 나는 여기를 투자해서 앞으로 좀 더 뭐 수배, 수, 수십 배, 수배 이거를 바란다고 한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 생각해. 왜? 지금은 Yooshi 플랫폼 안에 있는 드나켓과 스타몬까지 지금 채굴이 다 들어가 있지만, 지금 드나켓 게임 자체는 뭐 내일부터 리셋 해가지고 어, 게임이 가능하다고 하거든. 아, 보자. 보면은 자, 자, 여기 보이지? 드나켓 게임이 지금 내일 초기화가 되고, 그 다음에 오늘, 내일 지금 초기화된 상태에서 나의 드나켓 캐릭터만으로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하고, 이제 보상 엑시 인피니티처럼 어, 게임을 하며 돈을 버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겠나 싶어. 자, 한번 볼까? 아, 그러기 전에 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buy Yooshi 가면 팬케이크 스왑을 가게 되고, 나의 부부가 있다고 한다는 가정이라 한다면 요시를 구매할 수 있는데, 뭐든지 swap을 하거나 거래소를 이용하게 되면 업비트의 수수료, 그 다음 바이낸스 수수료처럼 이런 덱스 거래소 자체도 이게 어찌 보면 중소기업, 중소기업보다 아래인 그런 거래소라 보면 되는데, 거래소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뭐, 뭐랄까, 뭐 돈을 유통해, 어, 돈이 왔다 갔다 하고 무언가를, 어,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그런 연결고리라 보면 돼. 지금 팬케이크 스왑 코인 자체도 뭐 만 원, 이만 원 되거든. 어, 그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믿음으로 하면 돼. 왜? 이거는 내가 당장 여기에서 부부를 주고 바로 내 요시를 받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자, 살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부를 가지고 요시를 사면 되는데, 보면은 하락 허용치라고 있거든. 이게 이제 거의 보면 가스비나 뭐 수수료 같은 개념인데 영 점 일로는 거의 되기 힘들 거야. 그래서 대부분 보면 대부분 그래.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장하지 않은 상태는 십이 퍼센트 정도면 적당하게 아마 거래가 가능할 거거든. 만약에 영 점 일로 샀을 때 이런, 이런 게 나온단 말이지. 이런 게. 자, 이거는 나의 transaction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 수수료를, 어, 덜 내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팬크, 팬, 팬케이크 스왑에서 반하는 수수료는 만약에 뭐 십 퍼센트 이상인데 나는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주고 싶어. 그러면 거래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영 점 일 퍼센트 주는 거래소를 가서 거래를 하면 되는데 그런 거래소가 거의 없지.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이 퍼센트 정도를 주고 요시를 사야 되는데, 자, 이 십이 퍼센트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 샀을 때 이게 깎여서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사는 이 금액에서 십이 퍼센트 깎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육천만 개다 그러면 육백만 개 이상이 아마도 수수료로 빠지게 되겠지. 이거는 살 때 buy, sell 똑같아. 살 때와 구매와 매도 버튼 다 똑같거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로 알아볼 수 있는 건 가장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덱스 거래소 중에 하나가 이 푸코인이라는 이 거래소인데, 푸코인이 똥 모양을 하고 있어. 이 푸코인으로 거의 대부분 거래를 한단 말이지. 자, 이거는 Yooshi 플랫폼에 있는 요시 이 차트인데, 왜 요시를 왜 덱스 거래소인 이 푸코인에서 하느냐? 왜? 왜 그러겠어? 대형 거래소에서 요시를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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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 뭐, 어, 그런 데 있을 거 아니야. 빗썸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데에는 구매를 할 수도 없고 매도를 할 수도 없어. 왜? 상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해 비트코인이라는 업비트에 있잖아. 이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선 업비트, 빗썸 다 있어. 왜? 비트코인이 그만큼 유명하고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거래소에서 나는 이 제품을 팔겠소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근데 이 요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인지도가 그렇게까지는 없기 때문에, 자, 참고하면 될 것 같고, 푸코인의 대부분 뭐 메이저 말고도 비, 비메이커, 그 다음에 뭐 상위 완전히 하위 뭐, 뭐 밈코인조차도 있어. 보면은 우리가 시, 지금 흔히 도지코인 봐봐. 도지, 지, 도지코인도 이렇게 있어. 그리고 지금, 지금 또 많이 올라가고 있는 시바코인, 시바이누 봐, 요런 것도 지금 다 거래 가능하다는 거야. 단지 푸코인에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거래소 있다면 그거는 자기가 알아서 뭐 거래소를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고, 뭐 그런 것도 하기 싫다 그러면 팬케이크 스왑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끔씩 팬케이크 스왑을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는 바이낸스 체인, 스마트 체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거 좀 참고하면 될 것 같아. 한마디로 삼성 거를 사는데 삼성 거 잭을 써야 된다 그런다고 한다면 다른 건 쓸 수가 없겠지. 그런 거나 보면 되는 거야. 자, 시바이누. 근데 대신에 자, 이거 참 참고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내가 scam을 좀 많이 당해봤는데, 사람들의 돈을 뭐 눈먼 돈? 눈먼 돈이 아닐 수도 있어. 돈을 뽑아먹기 엄청 쉽단 말이야. 자, 봐라. 시바를 치자. 그러면 뭐 엄청난 코인들이 많아요. 봐봐라. 이거 뭐, 어? 베이비 시바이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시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아, 존나게 많거든. 그러니까 내가 사야 되는 그런 거는 내가 뭐 코인 마켓 퀵 가서 뭐 선, 뭐 이렇게 주소를 가져와서 이렇게 넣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꼭 참고하고 한 번 더 보고 더 봐야 돼. 내가 한 번 당한 적이 있는데 이 밑에 보면은 이 코인 밑에 보면 이거 보이지? 이게 바로 그 고유의 넘버 같은 거, 바코드 같은 건데, 여기에 소문자, 대문자, 그 다음에 뭐 영어 대문자 I, 소문자 L 뭐 이런 식으로 교묘하게 바꿔놓고 꼬셔. 근데 그거는 그게 아니야. 한마디로 scam, 사기란 얘기니까 꼭 요거는 명심하고 사야 돼. 단돈 만 원, 우리에게 단돈 만 원, 이만 원이 얼마나 아깝냐. 자, 그렇게 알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요렇게까지만 하자. 지금, 아, 요거 마지막으로 엔에프티 가격 한번 보고 갈게. 시장가 보고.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엔젤로 지금 비교를 하자면, 자, 엔젤, 지금 Yooshi 가격으로는 백육십구억이라는 이 요시가 들어가는데, 표시 보이지? 달러 표시 보이지? 이 달러 표시가 만 이천삼십구 불, 만 이천삼십구 달러가 돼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얼마겠어? 하나를 계산해봐. 얼마인지 알겠지? 그만큼 이렇게 인기가 있는데 왜 인기가 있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봐라. 내가 하나, 뭐 예를 들어볼게. 자, 내가 백만 원이 있는데 백만 원을 가지고 코인을 샀어. 어? 백만 원 주고 코인을 샀는데 그, 어, 코인을 백만 원씩 샀다. 근데 그게 호재가 없어가지고 뭐 항상 금액이 그대로야. 그럼 나는 하루 이틀 뭐 일주일 한 달 동안 뭐 금액이 그대로인 경우도 있고, 운이 나빠가지고 갑자기 떨구는 경우, 어? 그럼 물리는 경우가 있잖아. 그러면 백만 원이 팔십 대고 육십 대고 이러잖아. 근데 만약에 이런 요시를 구매했고, 만약에 이런 비슷한 플랫폼을 내가 알아가지고 만약에 채굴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이 플랫폼, 이 캐릭터 자체가 백만 원이라 생각했을 때 이 백만 원을 넣었는데 하루에 내가 어, 뭐 이자로 뭐 만 원, 뭐 짧게는 오천 원, 뭐 많, 많게는 뭐, 뭐 일, 이만 원 들어온다 생각을 했을 때, 너 같으면 뭐 진짜 한탕인 언제 오를지 모르는 코인에 투자할래? 아니면 백만 원짜리 주고 이거는 뭐 하루에 만 원이면 달에 삼십이고 석 달이면 백만 원을 뽑잖아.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생각해야 돼. 더 떨굴 수 있는 기회, 뭐, 뭐 이런, 어? 이런 하락, 뭐 패닉셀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게 유명해져서 더 올라간다 생각을 해봐. 그럼 하루에 만 원이 이만 원 되고 삼만 원 되고 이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하루에 만 원어치를 캔다고 했을 때 이 만 원이 이 요시라는 아니면 그 다른 홍길동이라는 코인으로 들어왔을 때 그거를 가지고 또 그 플랫폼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니까 돈에 돈에 돈이 돈이 불어서 나는 백만 원짜리가 한, 한 달 동안 돌려서 백만 원짜리 더 샀어. 그러면 백만 원짜리 두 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 하루에 만 원 캐던 게 하루에 얼마가 되겠어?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처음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지금 몇 억을 벌은 뭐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야. 단 코인처럼 당연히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가 있, 있을 수 있겠지. 그것도 당연히 운일 수도 있고 진짜 뭐 운 좋으면 뭐 떡상할 수도 있어. 그건 아무도 몰라. 그러나 이런 내가 이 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가장 명언인 게 하나 있는데, 하수는 눈에 보인 것도 안 믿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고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데. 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게 백 퍼센트 절대 믿음은 아니야. 그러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은 그 보지 못하는 걸 투자를 하고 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가 눈으로 봐. 비트코인이 팔천, 칠천, 육천까지 갔어. 눈으로 보기 때문에 와, 이 정도의 값어치 왜 이렇게 있을까? 이러면서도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 근데 옛날 같은 경우에 봐봐. 비트코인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이하일 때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이 이연병 할 때 샀겠니? 야, 이거 진짜 몇 년 뒤에 팔천만 원 된다. 그 말은 누가 믿을 수 있겠어? 그러나 과감하게 그걸 믿고 투자한 사람은 지금은 어떤 사람이 돼 있겠어? 자, 요거를 꼭 명심하고 어, 뭐든지 뭐 보이지 않는 거 쫓을 필요는 없지만 그거를 아, 좀 잘 이용해가지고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당신도 그대도 부자가 될 수 있다. 그 말을 하고 싶다 이거다. 자, 이제 내일부터 드나켓 게임이 리셋돼서 나오거든. 자, 마지막으로 내가 드나켓 캐릭터와 함께 내가 알을 하나 품고 있는데 그걸 하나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이렇게 있고 두 개를 팔았어. 근데 두 개가 잘 안 팔리더라고. 영 점 오, 영 점 육으로 팔았는데 그거라도 팔아야지 어쩌겠어. 자, 요거 하나 까고 있고 지금 스킬이 세 개짜리를 내가 좀 중점적으로 가고 있거든. 보면 스킬이 세 개짜리 이상. 자, 요것도 세 개거든. 뭐 힐러하고 그 다음에 다른 캐릭터 세 개, 다섯 개를 가지고 게임을 진행을 할 거니까 그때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자. 아, 자, 요만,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다. 바이.